안녕하세요.
네.
인파워 전임 강사 정봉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<laughs>
상담 쓰리고는요. 먼저 치과 상담이라고 하면 굉장히 가치적인 부분만 많이 부각되는 세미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저 역시도 세미나를 지금 여러 번 하면서 처음에 치과 보철을 시작할 때 어떤 것부터 준비하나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것을 시작할 때는 임상적인 걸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쓰리적인 첫 번째, 임상을 알면서 원장님이 여러 가지 추천을 주실 때 그 진단 속에 OR이 있어요. 여러 종류를 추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정확하게 진단을 알고 상담을 하자. 그리고 두 번째는 재료별로 특장점을 알아야지만 환자한테 어떤 재료가 도움이 되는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투고 재료의 특장점을 알고 상담을 하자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환자가 원하는 대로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. 각각의 원장님의 스타일에 따라서도 해야 되고 또 병원의 사정에 따라서도 해야 되고, 하지만 환자분들은 내가 좋은 치료를 받고 또 고민하는 그런 상담을 가치적인 부분에서도 접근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룬 상담 강의입니다. 기본을 알아야 되고요. 또 흐름을 알아야지만 상담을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. 그 기본 중에서는 어떤 치료를 어떤 경우에 하는지, 우리 치과의 특성이 있잖아요. 치과는 단계별로 치료를 한다. 그 단계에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담 기법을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처음 치과 보철 상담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아, 네. 뭐 재료의 특장점이라든지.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게 너무 교과서적이면 재미가 없잖아요.
네.
혹시 풀어가시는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?
네, 제가 치과 밥만 18년을 먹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환자들이 혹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환자들의 그런 소통하는 부분을 터치할 수 있는지 실제적인 상담 전략을 함께 넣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와우. 또 그렇게 말만 들어서 우리가 세미나를 듣기 전에 아, 비슷할 것 같은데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때.
일단 환자분들이 어떤 질문을 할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. 요새 환자들은 dental EQ도 높으시기 때문에 왜라는 부분을 꼭 이해시켜 드려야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신 부분도 맞지만 또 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첨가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의 소스를 좀 첨가했습니다. 그리고 제 강의는 입 트는 강의예요. 그래서 그냥 와서 듣고 가면 몰라요. 비싼 돈 주고 오시잖아요. 제가 입 트여드리겠습니다.
와.
네. 강의를 만드는 강사진들도 굉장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또 올바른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 이번에는 또 중간 관리자뿐이 아닌 어떤 저년차에서부터 또 고년차까지도 모두 다 들을 수 있는 정말 입문적인 보철 강의를 준비했어요. 여러분들 많이 클릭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고 함께 만나뵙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